젊은 총각이 뭐하고 사나 가끔 창문을 이렇게 두드려 보시는데 그럴 때마다 조금 깜짝깜짝 놀라긴 하는데 한 오 개월 정도 시골 농촌만 돌아다니다가 수도권으로 돌아가니까 내가 이렇게 답답한 곳에서 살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퇴사를 했습니다.
근데 상추전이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요?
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서.
유튜브를 하시게 되면 수익성 면에서는 좀 괜찮은 편이신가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 들어오시죠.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 김동영이라고 합니다.
원래 고향이 여기신 거예요?
아니, 원래 고향은 인천인데요. 지금 경주에 내려온 지는 거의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경주에서도 여기 시골을 택한 이유가 있나요?
예전에 국내 배낭여행을 한 적이 있는데 시골을 주로 여행을 했었어요. 제가 도시에 다시 돌아가니까 좀 답답한 게 있어가지고 한번 시골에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여기 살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 어떤 일을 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저는 귀농귀촌과 관련된 분들을 찾아가서 그분들이 왜 귀농을 하셨고 귀촌을 하셨는지 그런 인터뷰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물이 되게 차가워 보이는데 왜 찬물을 씻고 계세요?
아니, 요즘에 기름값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아껴야 돼요. 차 한잔 하시죠.
원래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차를 드시나요?
아침에 차를 한잔 하면은 여유가 좀 생기기 때문에 항상 좀 즐기는 편입니다.
컨셉 아닌가요?
사실 오랜만에 마셔봐요.
근데 여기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시골에 온 지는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여기 시골집은 직접 사신 거예요?
아, 여기는 지금 구매한 게 아니고요. 월세로 살고 있습니다.
근데 시골에 사시면서 좀 불편한 점은 없으셨어요?
어, 첫 번째는 생각보다 돈이 많이 나간다는 거. 여기가 기름 보일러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기름 보일러가 기름을 굉장히 많이 먹더라고요. 한 달에 거의 기름값만 삼십만 원? 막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서 최대한 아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여름인데 여름이 되면은 벌레가 많다는 점.
그럼 도시로 나갈 생각은 없으세요?
많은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골의 아늑함이라든지 이런 평온함이 되게 좋아가지고 아직까지는 크게 나갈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시골에 처음 왔을 때 좀 불안하거나 그런 건 없으셨어요?
사실 여기가 대문이라든지 담장이 따로 없어서 이게 오전에 도대체 젊은 총각이 뭐하고 사나 가끔 창문을 이렇게 두드려 보시는데 그럴 때마다 조금 깜짝깜짝 놀라긴 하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적응이 돼가지고 오시면은 인사드리고 차도 같이 한잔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까 국내 여행 다니셨다고 그러셨는데 국내 여행은 어디 어디 다니셨어요?
제가 했던 이제 국내 배낭여행은 도시를 돌아다닌 건 아니었고요. 제가 원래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역에 남아있는 지역 음식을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골 농촌에 가서 농사일 도와드리고 그 집밥을 좀 얻어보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무작정 배낭 하나 메고 전국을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았어요. 그렇게 오 개월 정도 돌아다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농촌이나 뭐 농산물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점을 해결해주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내려오게 된 것 같아요.
그럼 돌아다녔던 농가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농가가 있나요?
제가 속초에 아바이 마을이라는 곳이 있는데 문어잡이 배를 한번 탄 적이 있어요. 문어잡이 하는 거를 도와드리려고 갔는데 사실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거의 없었고 멀미 안 하고 버티면 다행이다. 삼 일 정도 문어잡이 배를 탔었는데 그때 그 선장님께서 제가 손님으로 왔다고 그 갓 잡은 문어를 가지고 라면도 끓여주시고 한쪽에는 그 태양이 떠오르고 있고 한쪽은 그 태양이 떠오르면서 설악산이 보이더라고요. 그 장관을 보면서 먹었던 문어라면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오늘 이제 일과가 어떻게 되시나요?
오늘은 텃밭을 가꾸고 있는데 지금 관리가 너무 안 된 것 같아서 텃밭 정리를 좀 하고, 지금 상추가 너무 많이 자랐거든요. 어, 상추를 가지고 좀 요리를 한번 해봐야겠다.
지금 어떤 거 어떤 거 심으셨어요?
지금 심어놓은 게 상추랑 방울토마토고요. 고추도 심어놨고 명이나물도 심어놨었는데 많이 죽은 것 같습니다.
귀농귀촌 다루시는 유튜버이신데 농사는 많이 힘드신가 봐요?
아, 제가 농사가 본업이 아니라서 많이 신경을 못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좀 반성을 해야 됩니다, 이런 거는. <laughs> 어?
어, 왜요? 뭐 문제 있는 건가요?
제가 여기다 명이나물을 심어놨는데 그거 아마 뽑은 것 같은데요? 명이나물 비싼데.
근데 국내 여행하면서 많은 지역을 다녔는데 특히 경주에 꽂힌 이유가 있나요?
제가 한 오 개월 정도 시골 농촌만 돌아다니다가 본가인 인천으로 돌아갔는데, 아, 내가 이렇게 답답한 곳에서 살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여유 있는 곳을 한번 가볼까? 경주는 그 자연환경이 뭐 높은 건물도 많이 없고 그래서 아, 이곳에서 한번 살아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경주를 택해서 내려왔습니다.
그럼 경주 내려오셔서 바로 유튜브에 시작하신 거예요?
그건 아니고요. 경주 내려와서는 친환경 농산물 유통회사에 입사를 해서 회사를 다녔었어요.
근데 그 일을 관두시고 유튜브 일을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경주 내려올 때만 하더라도 나는 농촌과 도시를 이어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큰 꿈을 가지고 내려왔는데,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느새 그 꿈이 점점 바뀌더라고요. 월급을 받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 꿈이 막 집이 돼 있고 차가 돼 있고 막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 내가 이러려고 경주에 내려온 건 아니었는데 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그 생각이 들자마자 바로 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유튜브를 통해서 귀농귀촌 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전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밥 먹으라고 준비하시는 거예요?
아, 네, 맞아요. 지금 일어나서 밥 안 먹고 이랬더니 힘들어가지고. 와. 오늘은 상추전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 상추를 가지고 한번 전을 만들어 먹어볼 생각입니다.
원래 이렇게 집에 자주 해 먹으세요?
거의 안 해먹습니다.
컨셉이군요.
그래도 많이 해먹는 편이긴 해요.
보통 어떤 거 제일 많이 해 먹으세요?
라면 제일 많이 끓여 먹습니다.
근데 상추전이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요?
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게 상추전인가요?
샘플입니다. 샘플. 온도 체크를 하고 상추를 투여, 투하.
근데 이렇게 시골에 있으면 외롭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오히려 제가 여기 시골집을 구한 다음에 친구들이 더 많이 놀러 오는 것 같습니다. 와, 이런 거는 또 바로바로 먹어야 됩니다.
대낮인데 맥주 드시는 거예요?
이게 또 시골 생활의 묘미입니다. 기름을 좀 많이 먹은 것 같아서 굉장히 기름진 맛입니다.
라면 먹으시려고요?
어, 갑자기 라면이 좀 땡겨서.
아까 상추전 드실 때보다 되게 맛있게 드시네요.
아, 뜨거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지금은 유튜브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하시게 되면 수익성 면에서는 좀 괜찮은 편이신가요?
어, 처음에는 아예 수익이 없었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일일 알바 같은 것도 뛰고 뭐 배달 아르바이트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되게 감사하게도 유튜브만으로도 생계 유지가 가능한 정도로 지금 되고 있어가지고 더 열심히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유튜브로 해서 어떻게 수익이 발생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수익 발생되는 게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첫 번째는 유튜브를 사람들이 시청하면은 그 조회수에 따라서 돈이 나오는 게 있고, 두 번째로는 광고 수익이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어, 제 채널을 되게 좋게 봐주시고 광고 문의 같은 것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유튜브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아져서 유튜브 강의 요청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런 강의를 조금씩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배낭여행 했던 거 이야기부터 시골에 사는 것까지 강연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그런 강연도 가끔 나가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독립출판을 통해서 책을 낸 게 있는데 그 책 판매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는 수익이 있습니다.
그럼 유튜브 말고 혹시 다른 직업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단순히 계속 유튜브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서 귀농귀촌 하신 분들의 상품이라든지 제품 같은 거를 온라인 쇼핑몰로 연계를 시켜서 판매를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도시총각이라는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서 그 농산물과 관련된 다양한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대표님 혹시 그러면 앞으로의 꿈은 어떻게 되시나요?
제 큰 목표는 제가 귀촌을 해서 살아가는 것도 보여드리고 전국에 귀농귀촌 하신 다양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우리가 굳이 수도권이 아닌 지방이나 시골 농촌에서도 되게 다양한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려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지방에서 자신의 꿈을 펼쳐갈 수 있는 그 선택지를 알게 됐으면 좋겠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내려와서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게 큰 목표입니다.